저는 함경남도 북청군 속후면 창선리 351번지에서 태어나서 일사후퇴 때 이남에 피란 나왔습니다. 우리 아버지가 야, 경일아, 너하고 내하고 도망가자. 그래가지고 여기 나왔습니다. 속초가 이 피난민 도시예요. 고향 빨리 들어가길래 해서 가까운 데 들어온 거죠, 다. 여기 이북 사람도 들어온 건 다 그렇게 들어온 거예요. 함경도 사람들은 한 발짝이라도 빨리 빨리 고향에 들어간다. 어떤 데 가만 누워서 눈에서 아주 그 약도가 눈에서 비비비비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우리 북청 거기서는 사자놀이가 문화재란 말이에요. 여기 정오를 대보름을 깨가지고 가정 방문하는 게. 우리 아버지가 사자놀이 그 주요 그 통소로 벌었으니까 우리 동네 하니까 그거는 환하지요. 으스스한 달밤에 쌍쌍이 막 오면 간주도 이리 가서 콱 터치니까 아주 알면서도 머리가 확 쏘하면서 확 소리치고 도망가고 막 난리치고 밤에 하기 때문에 그 무섭거든요. 사자놀이 할 때는 우리 북청에 무서운 동물을 우리 끌어들여서 때우는 거예요. 바다에 종사하는 분들은 고기를 많이 잡게 해달라. 농촌에는 농사가 잘해야 돼. 풍요의 득이 해달라. 우리 북청 사자놀이가 내 고향 민속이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힘들더라도 나가는 거예요.
고향에서 그 살던 거기를 꿈이 말이죠. 그도 눈이 기난 게 생각이 나고 고향의 할아버지 할머니 그 묘소도 산소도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. 우리는 토요일만 되면 즉방 들어가지요. 즉시 들어가지. 아, 또 하지요. 아니, 사자는 없이 좋아하는 사람이 해가지고 만들고 하는 거지요.